아토피나 만성두드러기, 뭐 그 밖에 이제 만성적인 피부 질환에 뭐 알레르기 체질이어서 그렇다 이런 얘기를 종종 하시죠. 알레르기란 과민 면역 반응, 즉 지나치게 과도하게 면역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것인데요. 이런 과민 면역 반응으로 인한 대표적인 증상이 염증이고요. 염증이 어디에 발생하느냐에 따라 뭐 아토피 두드러기와 같은 피부 질환으로 갈 수도 있고, 코에 발생하는 비염이 되고요. 호흡기에 발생하면 천식 등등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만성적인 피부질환, 특히 뭐 아토피나 두드러기 같은 것을 앓으시는 환자분들은 그래서 대부분 한 번쯤은 알레르기 테스트라는 것을 해보시는데요. 문제는 대부분 알레르기 테스트를 하셨던 분들이 유의미한 결과를 얻지 못하시거나 치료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알레르기 테스트는 환자 본인에게 직접 행해지는 검사와 그 다음에 실험실에서 이루어진 검사로 크게 나뉩니다. 환자 본인에게 항원으로 여겨질 만한 여러 가지 물질로 만들어진 시약을 피부에 반응시켜서 알레르기가 일어나는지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보는 것이 환자에게 직접 행해지는 검사인데, 뭐 skin prick test, 뭐 intradermal test, skin patch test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Skin prick test는 이제 시약을 피부에 떨어뜨리고요. 피부를 살짝 찔러서 피부에 더 침투하고 반응하도록 하는 것이고요. Intradermal test는 피부에 이제 시약을 직접 주사를 시키는 것, 그 다음에 skin patch test는 시약이 묻은 패드를 피부에 붙여서 반응을 보는 검사입니다. 시약을 피부에 직접 묻혀서 피부에 팽진이 일어나는가, 뭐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는가를 체크하는 것인데, 환자에게 직접 시약을 묻히거나 주입하다 보니까 어, 반응으로 인해 뭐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 뭐 기타 반응으로 환자가 많이 불편해할 수 있습니다. 어, 환자한테 직접 하는 검사가 신체 증상이 이렇게 일어나서 힘들기도 하고, 혹은 이제 바, 어, 처치를 하고 반응을 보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환자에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블러드 테스트를 많이 시행하는데, 혈액을 채취해서 항원을 반응시켜서 아, 알레르기 반응에 이제 상승하는 아이지이 수치를 체크하는 방법이죠. 블러드 테스트를 통해 기본적으로 혈중의 아이지이 수치가 높으면 이제 과민 면역 반응이 잘 유발될 수 있다라고 해서 알레르기 체질이다라는 말을 우선 하고요. 채취한 혈액에 항원 시약을 반응시켜서 아이지이가 상승하는 정도를 보고 그 물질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유발될 수 있다라고 진단을 내립니다. 음, 근데 이런 알레르기 테스트가 피부 질환에 그리고 치료에 유의성이 있느냐 하는 것이 관건인데, 보통 알레르기 반응은 외부적인 접촉이나 흡입 등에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뭐 아토피 두드러기와 같은 만성적인 피부 질환에는 특히나 알레르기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이제 생활의 큰 축인 음식물에 대한 반응을 알아보기 위한 것일 겁니다. 어떤 음식을 먹어야지 되고 어떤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가 크겠죠.
그리고 이런 과정은 음식이 입안에 들어가서 위장관을 거치면서 소화되고 분해되고 흡수되고 그리고 그때 일어나는 알레르기 반응일 것인데, 항원 시약을 피부에 묻히거나 주입하는 알레르기 테스트나 혹은 이제 피를 뽑아서 시약하고 반응을 보는 검사 모두 이러한 몸 안에서 일어나는 소화, 흡수, 대사되는 과정을 배제한 검사이기 때문에 어, 검사의 가치는 아무래도 조금 떨어지죠. 실제로 알레르기 테스트에서 양성으로 나온 음식들을 섭취했을 때 알레르기 반응을 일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분명 경험적으로 먹을 때마다 이상 증상이 발생한다 싶은데 반대로 알레르기 검사에서는 양성으로 나오지 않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 검사상 아이지이 상승치를 부르는 알레르기 테스트 또한 이제 히스타민을 분비시켜서 각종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면역 물질 대표적인 것이 아이지이이긴 하지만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면역 반응에 관여하는 물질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아이지이 상승치로만 알레르기 반응을 진단하는 데도 문제가 있겠죠. 알레르기 테스트 가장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방법은요, 장시간에 걸쳐서 음식물을 하나씩 하나씩 실제로 먹어보고 그에 대한 반응을 보는 검사 방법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한 가지 음식물만 단독으로 며칠씩 먹기도 힘들기 때문에 어, 실질적인 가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피부호흡 건강법에서는 각종 알레르기 질환, 뭐 두드러기, 아토피 같은 난치성 피부 질환을 치료할 때 체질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식이일지 작성할 것을 권해드리는 것입니다. 어, 사상체질과 음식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어, 과거로부터 이제 경험을 토대로 체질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인체와 모든 물질에 대한 에너지의 경향성을 나눈 것이 사상의학이자 체질의학입니다. 물론 개별 음식을 각각 하나씩 하나씩 먹어보면서 반응을 보면서 테스트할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체질을 진단을 하고 큰 경향성을 나누고 그 안에서 환자가 개개인별로 식이일지를 작성을 하면서 음식과 생활 선별을 하는 것이 가장 어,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권해드립니다. 아토피 두드러기에 알레르기 테스트를 했는데 혹시 치료에 도움이 되진 않으셨나요? 체질 진단과 치료, 그리고 그에 따른 생활 교정, 피부호흡 건강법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입니다.